이천이십오 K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이 선수가 전북에서 조명받을 날이 언젠가 꼭 올 겁니다. 전북 세대교체의 핵심이자 대한민국도 중원의 문제가 좀 많지 않습니까? 드리블 기술이 좋아서 이제 상대를 좀 곤혹하게 만드는 그런 장면이 많습니다.
드리블이 워낙 좋더만.
네, 이 드리블 캐팅도 뭐 그냥 피지컬로 하는 게 아니라
음. 믹스트존 K 김영중입니다.
이성빈입니다.
재밌는 소식을, 또 신박한 소식을 들고 왔다고.
네, 그렇죠. 요즘 K리그에 보는 재미 중 하나가 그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잖아요.
음, 이십이 세 이하 자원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면은 나중에 언젠간 정말 크게 될 선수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이 유망주들, K리그를 빛내고 있는 유망주들의 지금 활약상, 이런 것들을 또 짚어보고 이 선수들이 얼만큼 재능이 있나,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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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먼저 좀 이야기를 드릴 선수는 울산 에이치디의 강민우 선수 있는데요.
음,
강민우 선수가 그 공육년생 사 대 천왕이 있거든요.
어,
그 네 명이 이제 양민혁, 윤도영, 김명준, 그리고 강민우 선수인데요.
음, 어,
이 선수들 중에서 유일하게 수비수입니다. 어, 앞서 세 선수가 모두 유럽에 진출한 걸로 봤을 때 강민우 선수 역시 향후 유럽에서 좀 어, 통할 만한 그런 재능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음,
어, 유십칠 대표팀 시절부터 그 당시 변성환 감독 시기였거든요.
음,
그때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어, 현대고에서도 성장 속도를 이어나가 울산 최초의 준프로 계약 선수가 됐습니다.
어,
올해는 아직 부상으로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지만 지난해 공식전 열 경기에서 선배들 아주 잘 뒷받침해주는 모습인데요. 강민우 선수는 제공, 제공권과 판단력이 좋은 선수라고 불립니다. 어, 투지 넘치는 수비를 선보이는 센터백인데요. 강민우 선수가 신장이 꽤나 크거든요. 백팔십 후반대로 알고 있는데 이 선수가 큰 체구에도 발이 좀 빠릅니다.
음,
어, 비슷한 선수로는 대전의 임종은 선수, 임, 네, 임종은 선수가 있는데 참고로 강민우 선수가 임종은 선수가 롤모델이라고, 네, 실제로 입단 소감 때 그랬는데, 어, 임종은 선수가 훈련하게 되어 정말 기쁘다라고 마-, 말할 정도로 이, 요즘 단어로 좀 성덕, <laughs> 성광 덕후거든요.
음, 장신, 어, 음, 음,
근데 임종은 선수가 떠났고 뭐 김기희 선수 떠났고 이번 시즌 울산 수비진의 변화가 크잖아요.
서명관도 왔고,
네, 서명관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강민우 선수가 지난 시즌보다 더 많은 기회를 받을 거로 예상이 되거든요.
음,
물론 말씀하신 이제 서명관 선수 워낙 잘하다 보니까 김영권, 서명관 라인이 견고하잖아요.
음,
곧바로 선발 라인업에 들기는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이 선수가 울산 핵심 수비수가 되는 건 시간 문제다.
아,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더 나아가 이 선수를 콜업한 게 홍명보 감독이잖아요. 홍명보 감독이 대표팀 감독이 된 이상 이 선수도 울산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된다면 대표팀에 충분히 불릴 만한 그런 센터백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당장은 좀 힘들겠지만 향후 몇 년 이내에는 어, 대표팀에도 한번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아직 나이가 만 십구 세입니다.
어, 위안의 대기.
그렇기 때문에 네, 아직 좀 더 봐야 되는 선수죠.
좋습니다. 다음 선수는 누군가요?
다음은, 어, 에프씨 서울 중원의 핵심으로 거듭나고 있는 황도윤 선수입니다.
아,
어, 최근에 황도윤 선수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데 이 선수는 서울의 미래이자 현재라고 볼 수 있는 선수입니다. 어, 서울 유소년 시스템, 오산중 오산고를 두루 거친 미드필더로 중원과 삼성에서 정말 정직하게 축구를 하는 선수다라는 평가를, 어, 받고 있습니다.
음,
왕성한 활동량에 간간히 나오는 전진 패스 퀄리티도 좋은데 이 선수가 고려대학교 시절부터 공을 몰고 전진하는, 직접 전진하는 능력도, 어, 장점 중 하나로 꼽혔거든요.
음,
지난 시즌, 어, 김기동 감독 체제에서 후반기 좀 기회를 받더니 이번 시즌에는 초반부터 선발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강원과 리그 오 라운드 경기는 황도윤 선수가 무엇을 잘하는지 잘 보여준 경기인데요. 이날 황도윤 선수가 조영욱 선수의 도움을, 어, 득점을 도왔거든요. 이 높은 위치에서 상대 실수를, 어, 포착한 황도윤이 자기에게 갑작스럽게 공이 왔음에도 정말 침착하고 차분하게 원터치 패스로 조영욱 선수에게 건네주면서 도움을 기록했는데, 네, 그쵸.
음, 음, 논스톱으로 줬죠, 이때.
이 장면이 황도윤이 어떤 선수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인 것 같아요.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면서 괴롭히는 동시에, 어, 높은 위치에서 도움을 기록할 수 있는 어, 퀄리티 있는 전진 패스로 기회를 만드는 장면이었는데, 기성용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은퇴가 좀 다가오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런 상황에서 황도윤의 성장은 에프씨 서울에게 희소식이 아닐 수밖에 없는데, 더군다나 황도윤 선수는 구단 유스 출신 선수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서울 팬들이 받는 감정, 서울 구단이 받는 감정은 남다를 수밖에 없죠. 다만 이 선수가 다 좋은데 지난 시즌도 그렇고 이번 시즌도 좀 부상이 조금 있는, 그렇기 때문에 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 아, 선수입니다.
음. 뭐, 어쨌든 최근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대구전, 대구전에도 선발 출전해갖고, 어, 굉장히 또 활동적인, 어, 중원에서 또 활력을 많이 불어넣어줬던, 네, 그런 황도윤 선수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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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기동 감독과 좀 어떻게 보면 현역 시절 김기동 감독과 유사한, 네.
어, 어, 뭐 피지, 피지컬도 좀 비슷하고,
페르, 네. 네. 페르소나가 되지 않을까요? 약간. 네.
음, 좋습니다.
네.
다음은 수원에프씨 이현용 선수를 준비했네요.
네, 이현용 선수입니다. 이현용 선수 사실 앞서 두 선수보다는 조금 인지도가, 어, 낮은 선수라고 좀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 선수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거든요.
음, 어,
좀 향후 대한민국 센터백 한 자리를 맡을 수 있는 선수라고 보는데, 네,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수원에프씨에서 자리를 잡더니 이번 시즌은 시즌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 정도.
제가 이 수원에프씨 취재를 하면서 이현용 선수를 봤을 때 느낌은 스타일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그 바이에른 뮌헨에 있는 김민재 선수가 좀 떠오릅니다.
음, 어,
이 선수 커리어도 김민재 선수와 좀 비슷하게 가고 있거든요. 김민재 선수가 연세대를 갔다가 바로 K리그로 오지 않고 내셔널리그 경주 한수원으로 갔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전북 유니폼을 입었는데 이현용 선수도 홍익대를 갔다가 뭐 바로 수원에프씨를 입단하긴 했는데, 어, 일 군으로 간 게 아니라 시흥 시민축구단 케이쓰리 구단으로 가서 경험을 쌓았거든요.
음. 임대가 그치, 임대.
네.
비슷한 커리어를 지니고 있는데, 어, 이현용 선수도 체격이 굉장히 큽니다. 거의 백구십에 육박, 백구십에 달하는, 어, 신장을 보유했고 그만큼 제공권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음.
발밑과 전진성, 공을 가지고 나아가는 능력도 굉장히 좋은 센터백인데, 어, 스포-, 수비 스타일도 김민재 선수처럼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어.
어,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 높은 위치에서 상대를 압박하고 공을 탈취하는 데 능한, 어, 수비수입니다. 지금 성장세 경험까지 좀 겸비하, 겸비해진다면 대표팀에서도 충분히, 어, 경쟁력을 드러낼 자원이라고 생각하고요. 감히 좀 이런 말을 하면 좀 그러, 그럴 수도 있겠지만 김민재를 대체한 유력 후보가 아닐까.
오.
네, 한 삼, 사 년 안에는, 어, 레귤러 멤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외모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잘해요. <laughs> 네, 잘합니다.
어, 예. 김민재가 연상될 만큼,
네, 물론 김민재 선수만큼 이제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 네, 이게 힘들겠지만 그래도 국가대표에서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어, 지금 당장은 힘들겠지만, 음, 음. 다음은 누구죠?
다음은 이제 제주 에스케이의 차세대 주포 김준하 선수입니다.
와, 이천오 년생 골잡이.
네, 김준하 선수는 제주 유스 출신으로 숭실대를 거쳤다가 이번 시즌 일 군팀에 합류를 했거든요. 이 선수가, 어, 입단 테스트를 통해서 제주에 합류한 케이스입니다.
음.
이번 시즌 첫 경기였던 에프씨 서울전에서, 어, 깜짝 놀랄 만한 활약을 펼쳤어요.
아, 결승골 넣었죠.
네. 네, 결승골을 넣었는데 사실 이날 그 서울이 살짝 우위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 김준하 선수의 이 한 방으로 제주가 승리를 거두는 이변이 좀 일어났습니다.
선제골. 예. 그치. 음.
득점 장면을 보면 알듯이 이 선수가, 어, 타이밍이 정말 잘 됩니다.
음.
타이밍이 잘 되고 그 슈팅도 far post로 찬 게 아니라 니어 포스트로 정말 기습적으로 찼거든요.
음. 날카롭게.
네, 그만큼 슈팅 센스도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선수가 또 육 라운드에 또 득점을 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결승골 헤딩으로.
이 득점을 한 라운드마다 베스트 일레븐에 또 선정되는 아주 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보통 유이십이 자원들은 이십, 삼십 분 뛰다가 좀 교체되는 그런 케이스가 많잖아요.
어.
김준하 선수는 좀 다릅니다. 이 라운드 김천전을 제외하고 모두 육십 분 이상 소화하면서 김학범 감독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음.
김학범 감독이 실제로 김준하 선수를 입단 테스트를 보면서 아, 저 선수는 굉장히 인상적이다라는 평가를 하고 콜업을 했거든요.
음.
김학범 감독에게 좀 깊은 인상을 남긴 이유를 어, 톡톡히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해드린 것과 같이, 어, 김준하 선수는 드리블 돌파와 마무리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개인 기량을 통해서 경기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약간 크랙적인 요소가 있는 선수인데, 어, 어린 선수에게 기대하는 그 특유의 저돌성과 당찬 모습, 경기장에서 굉장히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 나이 대 선수들은 출전하는 것 자체로도 큰 경험인데 김준하 선수가 이렇게 계속 꾸준히, 어, 기회를 받는다면 어, 제주에서는 구자철 이후 최고 아웃풋이 되지 않을까, 네, 약간 기대가 있습니다.
오. 이 선수가 구자철 선수의 은퇴식 경기에서 또 결승골을 터뜨리면서 또 승리로 이끈 후에 또 은퇴식을 또 치렀기 때문에 또 연관성은 있네요.
네, 또 그쵸. 네. 네. 네, 제주 입장에서 또 서진수 선수 이후로 구단 유스 출신 선수가 좀 자리를 잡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아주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음 선수는 이제 대전 하나시티즌의 미드필더 이준규 선수를 준비했네요.
네, 이준규 선수를 준비했는데요. 어, 대전 하나시티즌이 뭐 과거 황인범 선수부터 시작해서 배준호, 윤도영급 유럽급 재능들을 계속 배출해내고 있잖아요.
음.
이 그 대전에서 또 주목해야 할 재능입니다. 어, 지난 시즌 이준규 선수가 이민성 감독 아래서 K리그 원 무대에 등장했는데, 어, 상당한 인상을 또 남겼어요. 이 선수가 대전 유스 출신이긴 한데 대전으로 바로 올라온 게 아니라 독특한 커리어를 거쳤는데 케이 쓰리, 케이 포에서 어, 활약하다가 다시 대전으로 돌아온 케이스입니다.
음. 음.
이 선수를 좀 요약해서 설명드리자면, 어, 공을 잘 찹니다.
아.
공을 잘 차는 선수고 자기가 어디서 공을 잡아야 하는지 또 공을 잡고 나서 어떤 판단을 내려야 하는지, 어, 명확한 선수입니다. 소극적이지도 않으면서 무리한 판단도 잘 안 하는 그런, 어, 플레이메이커 유형의 선수인데요. off the ball 움직임도 좋은데 그래서 공을 잡으면 또 상대를 제끼거나 또 동료들을 이용한 플레이, on the ball 플레이도 굉장히 또 능해가지고, 어, 조금만 더 다듬으면 이 선수도 유럽에 한번 도전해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사실 대전이 이번 시즌 좀 상승 가도를 달리고 있잖아요.
그쵸.
어, 이, 앞으로 이준규 선수의 성장을 보는 것도 좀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윤도영 선수가 여름에 이제 브라이튼으로 가게 된다면 유이십이 쿼터 한 자리는 이준규 선수가, 어, 차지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비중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지난 시즌에 이준규 선수 뭐 간간히 경기에 나오는 걸 보면은 어, 굉장히 좀 기술적인 선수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네. 네. 네.
네.
이민성 감독이 이 선수에 대해서 아, 또 특급 재능이 나왔다 아, 나, 라고 평가를 했을 정도로 어, 앞으로 장래가 촉망받는 선수라고 보입니다.
어. 음, K리그의 유망주들 많네.
네.
어, 엄청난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괜히 유럽 구단들이 이제 K리그를 좀 중심, 어, 잘 지켜보고 있는 이유가 이, 나타나고 있죠.
음. 아, 그렇군요.
네.
다음은 누군가요?
다음은 이제 전북현대의 새로운 레프트백 최우진 선수입니다. 아, 네.
아, 인천에 있다가 전북으로 간 선수 최우진.
지난 시즌 또 홍명보 감독의 깜짝 선택을 받아서 화제를 모았던 선수인데요.
그쵸. 네.
아, 이 선수는 측면에서 공을 가지고 올라오는 공격적인 움직임과 또 왼발을 활용한 킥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음.
지난 시즌 인천에서 스물여섯 경기에서 네 개의 도움을 올렸는데 이게 인천에서 제르소와 함께 팀 내 도움 일 위였거든요.
음. 음.
그만큼 이 선수가 도우미 능력이, 어, 출중하다는 걸 증명한 시즌이었는데 사실 지난 시즌 인천이 굉장히 좀 어려웠잖아요.
그쵸.
네, 좀 역사상 가장 안 좋은 시절을 보냈음에도 이 최우진의 활약은 몇 안 되는 긍정적인 요소였습니다.
음.
네, 이러한 활약을 토대로 인천이 최우진 선수를 좀 지키려고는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강등된 시점에서 또 빅클럽들, K리그 빅클럽들의 관심이 크다 보니까 결국은 어, 작별을 했습니다.
음.
최우진 선수가 향한 곳은 공교롭게도 김, 비슷한 유형의 김진수 선수가 떠난 전북이었는데요. 앞서 언급해드린 점과 같이 김진수 선수와 굉장히 닮은 선수예요. 전북이 이 어린 선수에게 적잖은 이적료를 지불한 걸로 알려졌는데 김태현 선수와 어, 치열한 경쟁이 좀 기대가 됩니다.
이 선수가 이제 왼발 크로스 할 때 그 자세라든지 그 볼에 이제 크로스 되는 궤적 이런 것들이 김진수 선수랑 굉장히 유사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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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근데 아- 좀 아쉬운 게 김진수 선수도 좀 어린 시절에 그런 평가를 받았지만 수비력이 조금 보완이 필요합니다. 네.
아,
아무래도 이 선수가 전문 수비로 큰 게 아니라 어, 프로 와서 이제 윙어에서 내려간 케이스거든요.
음, 음,
어, 피지컬이나 판단력에 있어서 아직 좀 보완점이 있기 때문에 경험이나 뭐, 뭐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걸 토대로 성장을 한다면 아, 홍명보 감독이 불, 불렀기 때문에 뭐 향후 국가대표 레프트백 한 자리를 좀 어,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어,
사실 지금 대표팀 레프트백 자리가 좀 무주공산이잖아요.
젊은 선수들이 많죠.
네, 그렇죠. 이명재 선수가 나이가 아무래도 삼십 대다 보니까 좀 젊은 선수들을 기용하고 있는데 이태석, 조현택과 함께 좀 경쟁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대감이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와, 다 이천 년대생들이네.
네, 이제 사실 이천 년대생도 이제 유망주가 아닙니다.
아, 이천 년생만 해도 이제 스물다섯이 그쵸?
네, 이제 한 공사 년생, 공오 년생쯤 돼야 이제 아, 이 유망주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아, 아, 뭐 그런 의미에서 그러면은 이제 공오 년생 센터백을 또 준비해왔네요.
네. 아, 그렇죠.
네.
강원에프씨가 또 요즘 유망주들 유럽 보내는 걸로 핫하지 않습니까? <laughs> 양현종, 양민혁의 사십칠 번 계보로 있는, 어, 강원의 특급 유망주, 어, 신민하 선수인데요. 어, 앞서 두 선수 양현종과 양민혁은 좀 다이나믹한 윙어였잖아요.
그쵸.
근데 신민하 선수는 그와 전혀 반대로 상대 공격수를 막는 침착한 센터백입니다.
음.
수비수임에도 사십칠 번을 준 거는 강원이 그만큼 신민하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시즌 전부터 이제 정경호 감독과 주장 김동현 선수 인터뷰를 들어보면 이 선수를 향한 평가가 굉장히 커요.
<clears throat> 음.
높습니다. 현대 축구에서 중요시하는 그 능력들을 보유한 센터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앞서 좀 안정적인 센터백 수비라고 했는데 사실 이 선수는 공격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걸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음.
공을 상당히 잘 다루기 때문에 빌드업 과정에서도 좀 강점을 드러내고 무엇보다 발이 빨라서 수비 범위가 굉장히 넓고 커버도 굉장히 잘합니다.
어, 빠르더라고요, 진짜.
네, 지난 시즌 좀 주로 교체로 경험을 썼다가 이번 시즌, 어, 양민혁 선수가 나가면서 유이십이 자원도 비었고 또 김영빈, 뭐 이재성 이런 선수들이 나가면서 잘 센터백 공백을 메우고 있는데요.
음.
큰 문제가 없다면 이번 시즌 강원은 아마 강투지 선수와 신민하 선수 라인이 줄곧, 어, 호흡을 맞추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사실 이 나이대에 이렇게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한 선수가 K리그 역사에, 역사를 돌아봐도 사실 많지 않잖아요. 몇 년 안에 국가대표급 자원으로 들 수 있는 선수고, 어, 앞서 언급한 이현용 선수와 그리고 김진 선수, 이 선수들과 대한민국 후방을 책임질 그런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음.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였을 거예요. 홈 경기로 포항인가 상대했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선발 출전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도 굉장히 이제 빠른 발로 커버 플레이에 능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결정적인 포항의 찬스도 잘 막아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신민하 선수 하면 지금 연령별 대표팀 뭐 주장도 맡고 있고 굉장히 또 그 연령별 대표팀 내에서도 기대가 큰 대형 센터백 중에 하나죠.
네. 그쵸. 네. 사실 볼 잘 차고 발 빠른 수비수들은 무조건 터집니다.
아유, 어, 어딜 가나 예, 필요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현대 축구에서는 특히나.
네. 네.
음, 그렇군요. 다음에 누굽니까?
다음은 이제 대구 에프씨의 어, 차세대 중원 핵심 박세진 선수인데요.
음,
대구도 이전에, 이전부터 좀 좋은 재능이 많이 나왔잖아요. 뭐 황재현 선수도 있고 지금은 조금 내려가긴 했지만 고재현 선수 역시 핫한 선수였는데 그 계보를 잇는 게 아, 박세진 선수입니다.
네. 음,
박세진 선수는 오늘 이야기한 선수 그리고 이야기할 선수 중에서 K리그 출장 수가 가장 많은 선수입니다.
어, 이 선수는 뭐 꽤 됐죠.
네.
뛴 지가.
네, 벌써 삼 년 차 그리고 K리그 소화한 경기가 칠십일 경기나 됩니다.
음, 허허,
출전 시간 수가 사천 분이 넘어갈 정도로 이 선수는 유-, 사실 유-, 대구에서는 유망주가 아닌 이제 핵심 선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허허. 음,
박세진의 장점은 다재다능함과 성실함입니다. 이 선수도 보통 중앙 미드필더로 나서긴 하지만 삼 선도 볼 수 있고 또 공격적으로 이 선에서도 추-, 어, 충분히 제 몫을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음,
공을 다루는 능력이 뭐 좋은데다가 활동량도 좋아서 좀 박스 투 박스 유형의 선수로 좀 효과를 잘 내고 있는데요. 근데 약간 수비보다는 공격 쪽 재능이 조금 더 두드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박스 투 박스더라도 공격적으로 박스 안으로 직접 들어가는 혹은 공을 잡고 패스를 하는 그런 어, 플레이 스타일을, 어, 요구했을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선수인데요.
음,
이 선수가 이달 김천상무 입대 예정이거든요.
아, 그쵸.
어린 나이에 군 문제를 해결하면은 향후 커리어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음,
오현규 선수만 봐도 그런데 유럽 진출도 꿈꿀 수 있지만 지금 대구가 핵심 선수인 세징야, 라마스 이런 선수들이 다 삼십 대잖아요. 이 선수들이 조금 더 기량이 내려갔을 쯤에 이제 박세진 선수가, 어, 전역을 해서 돌아온다면, 어, 자연스러운 또 세-, 대구의 세대 교체가 이뤄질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뭐 이거는 뭐 논외의 얘기지만 세징야는 aging curve라는 건 없을 것 같아.
네. <laughs> 아마 이제 박세진 선수가 전역을 하고 돌아도 세징야는 여전히 대구 그 자체이지 않을까. 네.
근데 이 박세진 선수를 이천이십삼 년 이때 처음 봤는데 저는 이제 처음 이, 이 선수를 봤을 때 그 선수가 생각났습니다.
네. 어떤 선수인가요?
뭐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옛날에 구십 년대 후반쯤에 일본 대표팀에 십 번을 달고 뛰던 나나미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나남이요?
외모가 굉장히 비슷해요.
어.
네, 그 나나미 선수 한번 찾아보시면은 어, 박세진과 비슷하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 있을 겁니다.
네. 어. 네, 나나미 선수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활약한 선수여가지고 <laughs> 이제 네. 잘 알, 네.
네, 박세진 선수도 태어나기 전에 네, 나나미 선수가 이제 일본 국가대표에서 활약을 했던 네, 그런 좀 시기라 박세진 선수도 나나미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럼 다음 누구죠?
네. 다음은 이제 울산 에이치디의 새로운 날개 윤재석 선수인데요. 세대 교체 중인 울산의, 어, 측면을 이끌어갈 선수입니다. 프로 입단 전에 중앙대 에이스로 활약을 하면서 삼관왕을, 어, 차지했던 바 있는데요.
음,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지난 시즌 천안시티를 통해 K리그 무대에 합류를 했습니다. 이 선수가 조금 독특한 게 이제 프로 이 년 차거든요.
음.
이적을 벌써 두 번 했습니다. <laughs> 네, 지난 시즌 도중에 전남이 이제 바이아웃 조항을 발동하면서 프로 첫 시즌 반년 만에 이적을 했고 올해 또 울산으로 바로 이적을 한 커리어가 있는데요. 지난 시즌 천안과 전남을 통틀어서 K리그 투에서 서른한 경기 동안 일곱 골을 넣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박스 안에서 움직이는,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오프더볼 움직임이 좋은 선수고, 이 선수의 득점 장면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좀 각이 없는 지점에서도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을 하는 장면이 종종 나옵니다. 오른발 슈팅 능력 하나만큼은 이미 뭐 K리그 수위급이라고 볼 수 있고, 어, 공격, 그걸 또 공격 포인트로 만들어냈으니까요.
음.
데뷔 시즌에 지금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지난 시즌 K리그 투 영플레이어상 후보에도 올랐습니다. 아, 비록 좀 아쉽게도 서재민 선수에게 밀려 수상에는 실패했으나 재능이 있다는 걸 판단한, 어, 울산도 바이아웃을 지르면서 네, 윤재석을 데려왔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울산은 조금 급이 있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측면에 루빅손 선수나 엄원상 선수도 있고 뭐 이희균 선수도 비슷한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데 아직 시즌 초반에 이 선수들이 좀 폼이 올라오지 않다 보니까 윤재석 선수가 기회를 좀 받고 있거든요.
그쵸. 음.
대전전에 득점도 기록하고 오프더볼 움직임을 통해서 아, 정말 득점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갈수록 출전 시간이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음.
근데 울산이 아챔을 나가고 코리아컵에서도 높은 단계로 나아가는 팀이고 결정적으로 클럽 월드컵을 나가기 때문에 어린 선수가 느낄 수 있는 경험을 많이 받아서, 어, 아주 빠른 속도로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뭐 이십이 세 자원으로 뭐 중용을 하고 있고 또 계속 이제 다양한 경험 쌓아가면서 또 울산 이 측면에 또 이제 핵심 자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저는 사실 이 선수 이제 전남에서 뛸 때 뭐 지난 시즌 이제 플레이오프 승격을 도전하면서 굉장히 또 인상 깊게 봤던 선수 중에 하나라, 네, 울산에서도의 활약을, 활약이 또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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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다음은 이 전북의 강상윤 선수가 나오네요.
네, 강상윤 선수도 이제 낯이 익은 K리그 팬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선수인데 이 선수 나이가 아직 스무 살밖에 안 됐습니다.
음. <laughs> 오래 봤는데.
네, 아직, 네, 아직도 어린 선수입니다. 어, 강상윤 선수는 뭐 한국 중원을 지킬 차세대 뭐 유망주 중 한 명이잖아요.
음.
이 선수가 이천이십이 년에 전북과 준프로 계약을 맺으면서 어, 프로 무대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해 오월에 데뷔했는데 그때 나이가 만 십칠 세였어요.
음.
음, 아주 어린 나이에 데뷔를 하면서 이를 성장을 했고 데뷔 시즌부터 열다섯 경기 출전했을 정도로 전북 내에서 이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컸거든요. 이후에 이제 부산 아이파크와 수원에프씨 임대를 가면서 더욱더 성장을 했는데 강상윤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능력치가 골고루 좋습니다.
음.
능력치가 두루 고르다는 점이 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인데 기동력, 활동량, 뭐 수비력 모두 좋아서 수비형 미드필더로서도 제 몫을 발휘하는데 패스나 기회 창출하는 능력도 수원에프씨에서 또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선으로서도 어, 제 몫을 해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결정적인 게 이 선수 성장에 있어서 결정적이었던 게 지난 시즌 수원에프씨 임대인데 그 김은중 감독이 강상윤 선수를 유이십 월드컵에서 기용을 해봤잖아요.
음. 음.
아무래도 자기를 잘 아는 감독 밑에서 경험을 쌓다 보니까 더욱더 성장하고 이제 K리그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자원으로 거듭이 났습니다. 다만 이번 시즌에는 좀 전북이 아무래도 쟁쟁한 미드필더들이 많기 때문에 어, 수원에프씨에서 받던 기회보다는 조금 덜 받고 있습니다만 언젠가 이 선수가 전북에서 중용받을 날이 언젠가 꼭 올 겁니다. 전북 세대교체의 핵심이자 이제 대한민국도 중원의 문제가 좀 많지 않습니까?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책으로 거듭날 선수이기 때문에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이 선수는 좀 왜소한 선수기도 하지만 이제 볼을 잘 지킬 줄 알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플레이들을 보여주면서 어린 나이지만 굉장히 또 경험도 많아요.
네. 네. 네.
생각보다 나이에 비해서. 예, 그래서 또 앞날이 또 기대되는 강상윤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우리 미드필더들이 많네 또. 음?
아, 정말 좀 재능 있는. 근데 이 미드필더들도 각자 재능이 또 달라요.
음.
창의적, 네.
어, 다양, 어, 다르네.
수비적인 강점이 있는 선수도 있고, 뭐 창의적인 선수도 있고.
음. 네.
네, 앞으로 좀 보는 맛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유형의 또 유망주 미드필더들을 보유하고 있는 또 K리그네요.
네.
마지막 선수죠 이제? 한 명이 남았는데 또 다 예상을 하실 것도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 선수인데, 아, 그쵸.
네.
다 예상을 하는 선수인데 바로 윤도영 선수입니다.
아.
네, 양민혁과 함께 향후 대한민국 축구 십오 년을 책임질. <laughs> 네, 왜냐면 십오 년 뒤에도 딱 지금 손흥민 선수 나이에요.
아, 그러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십오 년을 책임져줘야 됩니다, 이 선수는.
어. 음.
이제 K리그 원 스물네 경기를 뛴 선수가 브라이튼으로 간 데는, 프리미어리그로 간 데는 다 이유가 있잖아요, 또.
네. 브라이튼이 여름에 합류하죠.
네, 이번 네, 아직 K리그 선수.
아직은 K리그 선수니까.
이제 곧 가지만 아직 K리그 선수니까 소개를 드립니다.
<laughs> 음. 네.
어, 브라이튼이 윤도영을 데려오기 위해 지불한 이적료가 뭐 보도에 따르면 삼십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 삼십억이면은 K리그에서 스타급 선수 두 명을 영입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이적료를 이제 스무 살도 안 된 선수가 받았습니다.
음. 야. 이야.
윤도영 선수는 뭐 이 선수가 기본적으로 정말 빠른 선수는 아닙니다.
그쵸.
빠르진 않지만 공을 똑똑하게 잘 차는 그런 드리블러인데요.
음.
축구 지능이 워낙 높다 보니까 측면에서 이 나이 선수가 어, 수비수와 이렇게 수싸움을 한다고? 약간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런 어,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드리블 기술이 좋아서 이제 상대를 좀 곤혹하게 만드는 그런 장면이 많습니다.
음. 드, 드리블이 워낙 좋더만.
네, 이 드리블 캡틴도 뭐 그냥 피지컬로 하는 게 아니라 언급해드린 것처럼 수싸움을 합니다.
음. 음.
베테랑이든 젊은 선수들 그런 거 필요 없고 이 선수는 자기만의 그 패턴이 있기 때문에 아주 독특한 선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맞아. 지난 시즌에 이제 드리블 하는 거를 처음 보고 깜짝 놀랐던 게 이게 타이밍을, 상대 타이밍을 뺏어가면서 하니까 어, 이걸 따라가진 못하더라고요.
네. 네. 어, 네. 좀 비슷한 선수, 해외 선수 중에 좀 비슷한 선수를 뽑자면 파리 생제르맹에 있는 흐비차 크바라첼리아 선수가 좀 떠오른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음. 아, 그쵸.
마침 등번호도 그 크바라첼리아 선수가 나폴리에 있었던 칠십칠 번을 윤도영 선수가 달고 있습니다.
어허. 음. 어, 비슷해요. 유형이 비슷하네.
네, 또 비슷하고 좀 성장하는 과정도 좀 비슷합니다.
음.
네.
음.
아직 이제 마무리에서 좀 발전한 요소가 있긴 하지만 이런 유형의 선수들은 공격 포인트 외에도 좀 팀에 기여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음.
근데 또 경험을 쌓다 보면은 언젠간 또 공격 포인트 생산력이 늘어납니다.
네.
네. 앞서 언급해드린 크바라첼리아 선수도 유망주 때는 진짜 드리블밖에 못 친다라는 평가를 받았다가 한 번에 터지니까 이제 쭉 상승가도를 달렸잖아요.
네. 공격 포인트가 터졌어, 한 번.
네.
네.
윤도영 선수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큰 재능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선수가 축구 지능이 높다는 건데 뭐 당신 몸으로 비비는 그런 드리블러가 아니기 때문에 생각하는 드리블러이기 때문에 더 무서운 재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손흥민 선수가 이제 냉정하게 바라봤을 때 뭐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쵸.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네. 그런 상황에서 양민혁과 동시에 윤도영이 등장한 거는 한국 축구에 있어서 어, 새로운 세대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 이 유망주들 이십이 세 이하 자원을 알아봤는데, 아, 뭐, 뭐, 열여덟 살부터, 어, 이십이 세까지 뭐 다양하게 좀 선수들이 있네요. 이 선수들 외에도 사실 뭐 각 팀에서 이십이 세 자원으로 활약하는 선수들이 꽤 있는데, 네, 어쨌든 이렇게 열한 명을 한번 모아봤고, 아, 오늘 주제 신박했네요.
그렇죠. 네. 네.
아, 이거 어디 가서 듣기 어려운, 이렇게 또 모아놓은 것도 처음이지 않나.
네. 그렇죠.
어, 이 K리그에 또 입문하거나 K리그를 현재 즐기고 있는 이 팬들 입장에서는 또 이런 정보 아주 좋습니다.
나중, 나중에 이제 풋볼 매니저 같은 그런 게임 할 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쏠쏠해요. <laughs> 어, 아, 영상의 조회수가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저번에 조회수가 좀 안 나와가지고 네, 이번에 좀 만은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